힐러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찍어 누르면 돼.
안 되는데?
봤어.
전 플래시포인트
어.
내 곁에 있으면 따분할 일이 없지.
어.
이게 뭐지?
여기서 저는 따로 갈게요.
네.
음,
아, 여기구나.
Oh my god.
아, 쟤!
죄송하다.
아, 힐 밴.
대박 사건.
바스.
어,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맞았네.
어, 뭐야.
아, 에바다.
너무 맛있어.
바스 필.
아, 근데 탱크 없어가지고.
네, 빠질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사라졌어, 내가.
이거 바스 때문에 그래, 바스.
이거 재밌네.
와, 여기까지 온다고? 선 넘지 마.
절 믿으세요.
어, 아이고.
우리 상대 트레 없거든요.
여기 길이 어디야, 지금?
싸워야 돼 지금. 내가 거점 먹으면서 어그로 끌게.
여기 어디죠?
내가 거점 먹으면서 어그로 끌게. 천천히 돌면서 해봐. 아, 좆됐네.
힐러 하나 잡았고.
아, 할만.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거점 좀 봐줘요.
응, 걱정 없어요.
강제 싸움 걸어야 돼. 강제 싸움 걸어.
둘 잡았고.
나이스. 잘 씹었다.
힐
아, 저기, 저기. 아야,
자자자, 필!
힐 주고 있어요, 여기.
나이스.
먹어야 돼. 나이스.
아까
나이스. 잘 썼다, 잘 썼다.
찐야로, 찐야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호흡이 잘 맞는데요?
바스 뺐다, 상대. 상대 바스 뺐어.
영.
어, 박수 한번 치고 가도 되겠는데?
우리, 우리 이거 다 브리핑.
오케이, good. 아싸, 트레이서 왔어, 트레이서 왔어.
트레 나왔다.
트레 왔고.
트레 캐서디, 트레 캐서디.
어떡해.
저 이 층 먹을까요?
네, 이 층으로 올라와 주세요.
이 층에서 다 먹어야 돼. 우리 이 층 뺏기면 안 돼.
여기 어디야?
조심해요.
우리 겐지, 아, 잠깐만.
잠깐만, 나 길 잃었어.
걔 죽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길 잃었어.
그렇게 혼자 막 가면은 그거 다 죽으니까.
밑으로 맥크리? 밑으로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어, 이거 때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Nice, nice, nice.
네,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제가 함께 할게요.
저도 내려갈게요.
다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저희 한 번만 부탁드려요.
고모레비노 고토쿠.
오른쪽 트레이서.
저 방패는
이상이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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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왼쪽에 뒤에 트레, 트레 개피.
뒤에, 뒤에, 트레, 트레, 트레.
역행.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탱커만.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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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삼 중, 삼 중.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아, 무시해, 뭐, 맥크리 무시해, 맥크리 무시해.
어, 너무 아파.
나이스.
맥크리 어디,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완전히 뭐야, 나이스.
어! 아저씨가
어, 우리가 먹었어.
잡았어, 잡았어.
엄지척한 거 너무 아저씨.
할 수 있어요.
우리 이거 벤처 나왔거든요. 우리 힐러들 조심해. 벤처 나왔어요.
나만, 나만 삼십 대네?
여기 젊으면 피가 흐른다고 지금.
오케이, 디바 나왔다. 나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이제 괜찮아졌어요.
저, 저 힐 밴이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뺐다 가자. 지금, 지금 뺏겨도 돼.
네?
지금 뺏겨도 돼. 시간 많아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모였다가 한 번에 갑시다.
왼쪽에 벤처.
와, 이거 뭐야?
한 번 주고 retake 합시다. 우리 멀어, 오리사. 오케이, 왔다.
가고 있어요. 맥크리 쪽으로 들어갈게요.
네.
음,
디바 메인으로 갔어요. 키리코 조심.
우리 캐서디 봐줘.
어, 뭐야, 여기 길이 없어.
길이 어딨어?
어, 여기 저기 나 잠깐만.
너 혼자 가면 안 돼요.
뭐야, 걸로, 가, 걸로 가는 거야, 우리?
아니, 길을 잘못 들었어, 길을 잘못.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겐지, 겐지, 겐지 사이드, 사이드 빌드업 좀 해봐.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모두의 길을
안 돼, 우리 키리코, 우리 키리코, 우리 키리코, 우리 키리코.
오, 와, 와.
안 돼, 우리 키리코. 내가 지켜, 내가 지켜.
아이고.
뭐야, 뭐야?
<laughs> 키리코 지키는 중이겠지.
디바 터트려봐, 디바 터트려봐.
디바 반피, 디바 원피. 저 힐 밴이에요. 빠질게요.
잘 믿으세요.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저 힐 한 번만요.
오케이.
이거 야로, 야로, 야로. 아이고, 아이고.
아, 다 죽었네?
이거 디바 캐서디인데 파라 맞아요?
어? 뺄까요?
어, 나는 빼는 차라리 겐지가 낫긴 한데 힘들어요?
아니, 아니, 할게요.
인류의 족쇄를 풀 열쇠를 찾아내야.
네, 이거
저 우리 삼 선 넣고 안 될 것 같으면 바꿀게요.
어 뺏겼어. 아, 비빌 순 있어.
비벼요?
비빌게요.
걔한테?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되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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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오,
들어오긴 했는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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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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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저 궁 박을게요, 그냥.
석양 조심하고.
아, 잘못 받았다. 잘못했다. 아이고. <laughs>
어, 나이스. 힐러 하나 잡았는데, 그래도?
벤처 들어왔어, 벤처 들어왔어.
뒤에 벤처, 뒤에 벤처. 그냥 거점에 있어, 예은아.
봤어, 봤어. 밀어냈어, 밀어냈어.
예은아, 거점에 있어, 그냥.
필요 없어?
이거 풍이야, 나 힐 줘, 힐 줘.
Nice, nice, nice. 거점, 거점.
아, 그 궁을 누르고 갔어야 돼.
안 되나?
네.
궁을.
들어오긴 했어요, 무라니.
벤처 왔어, 벤처 왔어.
와, 벤처 왔구나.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공 뺐다.
나이스, 뺐다, 공 뺐다.
나이스, 나이스. 아, 공 빼고 너무 좋은데?
담 나가자, 담 나가자.
리조트.
여기다, 여기, 여기. 우리가 유리하다, 유리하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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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상대 벤처, 벤처 궁에다가 석양, 아, 내 벤처 궁에 나눠 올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여기 초월 남아있어요.
진화의 길은 고단해.
초월 내가 빼볼게.
초월을 빼고 지금.
됐. 오케이, 오케이.
벤처 궁은 없어?
초월 겐지나 내가 빼야 돼. 디바 왔다, 일로.
괜, 오케이, 확인. 먼저. 전전 중.
오, 힐 밴. 아!
잡았어.
오른쪽에 캐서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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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박아, 박아.
캐서디 잡았고.
이 층 그냥 먹고 있을게요.
잠깐, 우리.
힐러 없어. 쫄지마, 쫄지마.
오케이, 오케이, 간주. 뭐, 어딨어, 저기? 저기 어디 있어?
없어?
벤처
거점에 벤처?
힐러 나왔어, 힐러 나왔어.
반피, 벤처 반피.
거점 먹고 빼. 힐러 왔어, 힐러 왔어.
천천히 그냥 압박만 줘요, 압박만.
이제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빨린다, 우리.
너무 들어갔는데? 잠깐만.
아무도 말 안 들어.
우리 이거 싸울 거면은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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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지금 나하고 모이라 엔드 싸울 거예요. 호주 겐지 혼자 작업할 거야. 근데 그쪽에 디바 갔어. 견제해줘야 돼.
확인, 확인. 아, 잠깐만. 벤처, 벤처 물렸어요. 왼쪽에 벤처 캐서디 같이 있어요? 디바고? 아이고.
일 한번, 일 한번, 일 한번, 일 한번, 일 한번, 일 한번, 일 한번.
아, 에바다.
오케이. 아, 쉣. 퍽.
이거 웬만하면 살아요, 그냥.
오케이. 터뜨려서.
어, 나이스.
우리 궤도 쓸만하지 않나?
해, 해, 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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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 어, 디바 없어요.
하나 잡았고.
할만해, 할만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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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디바 로버퐁.
아, 이거 좀 잘, 잘, 잘못 썼는데, 겐지?
디바 공도 빠져있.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우리 준호 죽으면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우리 육 먹어서 우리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아, 쓰지 말걸. 아이.
사이드 작업 한 번만 할게. 어? 디바 터졌냐? 들어가.
네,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어, 나, 나,
하나부터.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석양, 빠, 석양, 석양 빠지고 디바가 먹을 수 먹어.
석양 먹을게요.
아, 뭐야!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괜찮아.
아,
캔, 캐서디 잡았고. 또 어딨어?
벤처 필,
아, 예.
진짜 보여줘.
벤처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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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보여줘, 보여줘.
디바만 가, 디바만. 어?
제가, 네.
어? 나이스. <laughs>
아, 역시, 역시.
<laughs>
잡았어, 됐어. 잡았어, 됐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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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우리 이거 앞에서 막아야 돼. 상대 못 들어오게.
여기, 여기 디바. 줄나, 줄려나 보다.
들어오려고, 들어오려고 할 거야, 무조건. 아이고.
집어 들어왔어?
나 봐줘야 돼.
여기 주고 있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용, 용준이 앞에 죽어. 나 구정씨 앞에 죽었어, 돼. 나이스.
샀나?
조용히 세 명이랑 뭐 하고 있어, 세 명.
잘 껐다, 잘 껐다, 한번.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됐어, 됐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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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왜 한 판 더 해야 돼? 아, 이게 끝이 아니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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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세 번, 세 번 먹어야 돼요.
막, 맞아, 맞아.
아, 이럴 수가. 코딩, 코딩, 피.
아, 제발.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필 아니야, 필 아니야, 필 아니야, 필 아니야.
우리 뒤로, 뒤로 갈게요. 뒤로? 이엔씨 그냥 버리고 뒤로 와요?
죽어, 죽어, 죽어. 싸우다 죽어, 그냥. 싸우다 죽어. 디바, 싸우다 죽어.
어떻게, 거점에 먼저 가요? 아니면 기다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모여서 가요, 모여서.
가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다고? 엄청 먼데?
뒤로 와요.
와 있어도 되는 거지?
가자, 가자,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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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미 왔어. <laughs> 이미 왔어.
천천히 빼면서 해, 빼면서 해.
가.
기다리는 중.
아, 그니까 상대, 상대 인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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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여기서 그렇게 말하지 말고 상대 info를 따면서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지금 맥크리랑 여기 있어요, 여기. 맥크리 안 와? 맥크리는 제 뒤에 있었어요. 디바 여기 가고 있어요.
야타 왔고.
여기 소, 소도 왔고. 여기, 여기도 있어요.
일단 먹어놨어.
잡았어.
아, 저 일 벤이에요, 일 벤. 일 벤이에요.
자.
아, 디바 잘 보네. 아.
아, 진짜 아마 하네, 계속해.
해봐 해봐 해봐. 내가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해봐. 아, 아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필, 필 벤처 필이야. 내 핑 찍고 있어. 내 핑 봐야 돼.
어쩜 밟으면서 해줘.
아이고 아깝다. 아 그래도 삼십육 퍼센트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빠질게요. 빠지죠, 빠져, 얘는.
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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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살짝 좋아.
이거 저기 디바 봐주는 거 아니겠지?
일, 이, 절대.
봐주는 거 아니에요.
뭔가 느낌이 봐주는
절대, 절대 안 봐줘.
저 저거 저거 진심이에요.
절대, 절대 안 봐줘. 어, 절대 안 봐줘, 저.
절대 그런 만무합니다.
절대 안 봐줘. 절대.
이게 봐주는 거 같아.
엉, 엉망 울어도 안 봐줄걸?
아, 아까 자리아의 기억이 너무 강렬했나봐. <laughs>
아니 근데 조합상 질 수밖에 없어요.
아씨, 나 뒤에서 공격받는다.
나이스!
벤처. 벤처 싸가지.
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나 힐 되나요? 힐 되나?
아니, 돼요, 돼요.
빼 빼 빼 빼. 아이고 그
땡겨, 땡겨. 괜찮아, 괜찮아. 여기 많이 살아있어.
여기 하나?
와! 아.
다음 번?
와우.
다음 번?
다시 필.
아니, 다시.
저희 궁 안 쓴 거 뭐지?
에?
적처럼 궁 뭐 나왔지?
저기 뽕 쳤고 벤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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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에다가 석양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 방금 되게 많이 쓰.
초월이랑.
하긴.
야, 석양 다시 막을게요.
초월 썼어, 초월 썼어.
아, 초월 썼어 썼어. 그럼 석양이랑 벤처 궁이다.
석양은 제가 맡을게요.
오케이, 가면 되겠다. 고고.
우리 벤처는 그 이 단 점프 뛰어도 안 돼요, 준혁 씨.
어떤 거요? 하늘에서 맞아요, 그거 궁?
예, 아 그러니까 벤처 이, 또 이 단 점프 뛰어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이거.
아이고, 석양 뭐야, 면상사격 썼는데?
어, 어디 있었어? 이거, 이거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아나
하나 잡았고, 하나 잡았고.
벤처 필이야.
우리 아깝게요.
빼주고 있어요?
어, 우리 거점, 거점.
할만한데? 할만한데? 거점만.
어, 바로.
영화 피해! 나이스.
디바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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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상대 뭐 없어 상대 뭐 없어. 나이스.
이거 천천히?
와,
아니 아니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저거 십이 초야. 저거 십이 초여서
아, 퍼센트 때문에.
이거, 이거. 오면은 이거 좀
아, 디바 잘 비볐다. 이거 무리하지 말고 나가지 말고.
저거 디바 어 나가지 말고 여기서 막으면은 일단 팔십오 퍼센트까지 먹으면 못 비비거든요. 못 비비나 못 비비나.
못 비벼요? 이러면?
네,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와 못와 못와.
제가 한번 밀칠게요.
아 벤처 갔다.
또 온다? 벤처부터 죽일게요.
아 벤처 필. 아 이걸 비볐네. 내가 못 잘랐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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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피, 피, 피. 디바 펑이에요. 디바 펑이에요.
얘네도 디바 없다.
어, 저 펑이야, 저 펑.
얘네도 디바 없다.
우리 디바, 우리 디바.
얘네도 디바 없다.
나이스.
나이스.
잘 먹어.
나이스. <laughs>